나도명 의원입니다. 5일 전에 또 제가 한 신상 발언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본 의원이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있으면 민형사상 책임을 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우리 구민들도 볼 거고 우리 구청의 공무원님들 또 의원님들도 다 들었으면 우리 구 발전에 꼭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게 제 사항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제가 오후 본회의 시작하기 5분 전 2층에 있는 기자석 저희 과장님들 다 유인물을 한 부씩 배부를 했습니다. 한 부씩 다 드리고 이게 정의롭고 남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그거 갖고 뭐 그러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게 있음으로 해갖고 우리 구청이나 우리 구민들이나 우리 의원님들이 얼마나 힘들게 적어 있는 걸 피부로 느끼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저는 뭐 제가 칭찬받으려고 한 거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밝혀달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는 우리 구민들 이거 방송 나갑니다. 우리 여기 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부구청장님, 저번에는 구청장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부구청장님, 또 국장님, 과장님들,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일이 발생되는 자태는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새누리당 경선 6일 전 4월 9일 내시경 모 후보가 돈 봉투를 돌렸습니다. 확인된 거는 하나입니다. 증거는 하나지만은 그 이외에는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이야기 드릴 수 없습니다. 그 받은 사람은 그 돈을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직까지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바로 선관위에 가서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있는 회유 막 나 전화 집으로 찾아오고 참 나름대로 나중에 저한테는 이제 이야기 들어서 제가 알고 있었지만은 회유에다가 협박에다가 이런 데까지 찾아와 갖고 그럴 수가 있냐고. 그분은 정직했습니다. 저는 할 일을 했다고. 남들은 그래갖고 그거 갖고 저걸 수 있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나는 할 일을 하고 우리 중랑구 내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되면 안 된다고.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4월 9일 경선, 새누리당 경선 6일 전에 발생된 사항입니다. 그분은 선관위의 조사를 마치고 4월 23일 북부검찰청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요새는 옛날 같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고발장을 제출하니까 거기에서 확실한 물증이 있는지 검사가 그날 바로 불렀답니다. 4시에 고발장을 제출했는데 5시 반에 고발자한테 전화가 왔답니다. 검찰청에서. 내일 출두하라고. 예? 제가 10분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했답니다. 확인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한테, 지인들한테 저도 내일 출근을 합니다. 그렇지만 정의를 위해서는 제가 가겠습니다. 그 다음날 24일 날 오후에 가서 검찰 조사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이런 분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사람을 갖다 매도하고 협박을 하고 그게 있을 수 있다. 경선 6일 전입니다. 확실한 거예요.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여기에 발언에 대해서 한 점의 잘잘못이 있었을 경우는 제가 민형사상 책임을 진다고 했습니다. 저번 때 제가 그 다음날 선관위를 갔습니다. 제가 발언한 거에 대해서 한 점의 잘못이 있냐 물었습니다. 선관위에서는 나도명 의원 발언한 거 잘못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형사상 책임을 지고 민사상 책임을 지겠습니다. 선관위에서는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런 일이 있다는 자체는 참으로 진짜 창피한 얘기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도 이 비오는 오늘 우리 구민이 한 분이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구청 앞에서. 비를 맞은 상태에서. 왜 그랬겠습니까? 저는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런 사람을 나쁘다고 매도를 하고 협박을 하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비를 맞으면서 피켓을 들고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민들도 알아야 되고 우리 구청 직원들도 알아야 되고 우리 의원님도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올라왔습니다. 잘못은 잘잘못을 갖다 확인을 해달라는 겁니다. 제가 자꾸만 여러 말 하면 또 이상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4월 9일 날 4시경 경선 6일 전 돈봉투를 돌린 사건입니다. 확실히 옳고 그른 걸 갖다 파악을 하셔갖고 정도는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